지체들의 누림글. 시간 속에서 이김. 우리 모두는 시간 속에 있습니다. 아마도 시간 밖에 있는 사람은 우리 주님뿐일 것입니다. 시간은 참 빨리 흘러가기 때문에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이내 어른이 되었다는 신고할 틈도 없이 가정이 생기고 어느덧 십여 년의 세월이 흐르면 사십 대가 됩니다. 시간이 빠르니 세월을 아끼라고 말을 많이 듣지만 지금도 여전히 많은 시간들을 낭비해버리고 마는 것은 어리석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매우 길다고 느끼며 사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하루빨리 이 세상을 마감하고 싶다고 마음먹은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루가 다 지나서 저녁이 되면 모든 사람이 이부자리에 누워 하루를 생각해 봅니다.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았던가? 회개해 보아야겠다. 이렇게 계산해 보면 오늘 산 것이 몇 시간도 안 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잘해야지 하고 결심하지만 순간순간 정성스레 시간을 귀하게 여기지 않던 사람으로서는 그 시간들을 함부로 사용하고 또다시 남용해버리고 맙니다. 우리가 하루를 성찰하는 것처럼 주님도 우리들의 시간을 판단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랑스러운 주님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큰 사랑으로 이 땅에 저주받은 땅에 자신의 피를 흘리고 주님 자신의 마음을 우리에게 표현하시고 우리를 값으로 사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큰 대가를 치르고 산바된 우리를 주님이 회개하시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 과연 누가 그러한 자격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악한 세대에서 세월을 아껴야 할 때입니다. 주님께 돌이켜 바라봅시다. 그 갈망하는 사랑스러운 눈길을 바라보고 우리 마음을 그분의 갈망 안에 두어야 할 때입니다. 주 예수여 사랑합니다. 당신의 침묵하심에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때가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을 찬양합시다. 아멘.